어, 매주 토요일마다 어, 이거를 저희가 딜리버리를 직접 나가요. 손님들한테도 저 오다를 다 받아가지고.
손님한테 서빙하는 방식이 저희 식당에서가 아니라 손님 집에서 서빙을 하는 기분으로, 그래서 손님이 가장 fresh한 음식을 원조나 큰 집의 음식에 이렇게 가깝게 드실 수 있게끔 반조리 상태로 가서 직접 해서 드실 수 있게, 그러니까 저희가 손님한테 이제 가는 거죠. 손님이 저희한테 오시는 게 아니라.
엄청 좋아하세요.
엄청 좋아하세요?
네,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좋아하신다 생각하고 해요.
<laughs>
근데 이게 결코 준비, 이게 아무나 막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.
예.
어느 정도 준비가 되신 분들만 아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모든 식당이 다 할 수 있지는 않다고 보거든요. 왜냐면
음.
음, 처음에 그 문을 닫으, 닫으면서 시작을 했었죠. 딜리버리만 시작할 때 이제 그 아이디어를 아이들이 해가지고서는, 그리고서는 이제 자기들이 다 준비를 했어요. 그러면서 시작한 거예요.
한 일 년, 이 년 전부터 이게 이제 홈 집에서 드시는 집밥이 되게 어 계속 유행을 하고 있었잖아요. 그 이제 그런 거에 맞춰서 우리도 여기에 발맞춰 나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홈킷에 대한 생각은 계속 플랜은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직접 막상 가게를 하면서 이거를 이렇게 쫙 펼쳐놓고 할 수 있는 그런 게 안 돼서 아이디어만 내고 있었는데, 막상 이게 딱 닥쳤을 때 지금이 해야 될 땐가 보다 해서 이제 시작하게 됐어요.
저기 앞에 저기 말 엄마 이 정도면 되니?
어.
이거 깻잎 들기름에다 집에 있는 걸로.
어. 뭐, 이거 너무, 이거 너무, 너무 잘해준 거 아니야?
아니 들기름에 집에 집에 있는 거야.
이거 엄마 오 불 받았어. 저 십 불 받아, 이백에.
십 불 받아. 밤늦게까지 다 어제 밤에 플랫 다 해놓고 밤늦게까지. 그리고 오늘 이렇게 싸는 것만도 한 백 집이 되니까 이렇게 바쁘네요. <laughs>
예전에 비해서 한 매상으로 따지면 얼마나 줄었다고 말씀할 수 있나요?
맨하탄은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어요. 말할 것도 없이. 지금 뭐 오죽하면 지금 이걸 갖고 나, 들고 나가서 지금 배달을 다니면서 하겠어요.
뉴저지나 플러싱보다는 장사가 더 안 돼요, 맨하탄이. 맨하탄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
음.
그냥 한 자리 숫자도 안 돼요. 지금 저희가 이렇게 하는 거는 예전에 비해서.
갈수록 힘들어요. 지금 맨하탄은 손님들이 이제 거의 다 또 방학하면 다 나가시니까 이제 걱정이에요.
뭐가 이윤이 남고 뭐 이래서 지금 한다기보다 저희가 여기서 살아남기 위해서 지금은 그냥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뭔가 이제 새로운 시스템이 바뀌고 손님이 드시는 방법이 이제 바뀌어 가니까 저희도 거기에 발맞춰서 변화해야 하니까 지금 이렇게 그냥 열심히 뛰어보고 있는 거예요. 예.
이제 젊은 사람들 세대니까는 우리 세대는 지금 이거 할 줄을 모르는데 젊은 사람들이 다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자기들이 그냥 하나씩들 다 맡아가지고 딱딱딱 하니까 너무 좋아요.
다 같이 힘 모으니까 더 평소에 안 하던 서비스도 같이 새로 아이디어 내서 할 수 있고 저희가 어, 또 열심히 하시니까 옆- 주변에서도 도울, 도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같이 하게 돼서 더 뭐 힘들 때 같이 나누면은 더, 더 의미 있고 하니까 이 계기로 저희 가족이 더 끈끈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직원 하기는 지금 너무 힘든데 패밀리가 이렇게 있다 보니까 예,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.
패밀리가 힘이네요.
진짜 패밀리가 힘입니다. <laughs> 찬영이 너 어디로 가?
저는 우리 형이랑 아까 아무 때나 갈게요. 남대.
찬이가 롱아일랜드 시티하고 브루클린을 가 하고 저지시티하고.
네네. 저 남대 갈게요, 제가.
어, 오케이, I got it. 응. 이게 일로 가야 되나 어디로 가야 되나. 아이고, 나 못 가겠네. 음. 응. 안토니오, come here. 오케이. 가서 여기 지은 씨가 좀 한 번만 실어줘. 안쪽에서 이렇게 쭉쭉쭉 좀 밀-, 밀어주면 돼. 나 지금 신발 젖었어. 으이씨야! 거기 발 조심해야 돼. 하얀 거라 바닥이.
그러면 직접 딜리버리 또 가시는 거네.
예, 직접 가요.
아이고.
뭐 남이 어디서 지금 다 식구들끼리 해야지 지금. 한 사람은 운전하고 한 사람은 어, 저기 막 내려가지고 저기 어, 딜리버리 해주고.
한, 어.
응. 두 명씩 가요.
아이고. 쉽지 않아요.
아, <laughs> 어떻게 해야죠. 견뎌야 돼. 이겨야 돼. 견뎌서 이겨야 돼 지금. 할 수 없어요. <laughs> 갔다 올게.